한 번이라도, 역사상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?
김기표 의원의 촌철질의에 국힘 의원들이 입을 다물어버렸습니다.
이렇게 기록이 선고가 나자마자 바로 기록이 조제가 돼서 그 다음 다음 날 상고장 딱 제출하자마자 기다려서 그 다음 날 대법원에 송부한 적이 있습니까?
많, 많은 사례가 있는 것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, 한 번이라도 있었냐고 묻고 있습니다. 많은 사례가 있지 않았다는 것은 정확히 제가 알아요. 한 번이라도 있었는지 제가 물었어요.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? 한 번이라도, 역사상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?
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없죠? 이번에 왜 이렇게 서둘렀습니까?
그 부분은 재판과 관련된 사항이라서
그게 왜 재판상이죠? 재판은 끝났어요. 재판에 관여합니까, 우리가? 예? 지금 재판 사무에 대해서 감사하는 게 국정감사입니다. 그걸 답을 해주셔야 왜 답 준비 안 해오셨습니까?
왜 그렇게 소- 신속히 보냈는지는 지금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말씀.
아니, 고등법원장이 그거 또 확인 안 하고 지금 국정감사 나왔습니까? 오후에 확인해 보시고 오후에 답변하십시오. 알겠습니까? 그거 하라고 지금 국정감사 하는 겁니다.